자, 오늘의 게임은 사막에서 살아남기 해볼게요. 육인용배 솔플. 이 맵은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 이유는 시작할 때 자리마다 영웅을 한 마리씩 줍니다. 일 피는 다크아칸, 이 피는 다크템플러, 삼 피는 아칸, 사 피는 드라군, 오 피는 테사다, 육 피는 빠벳이 줍니다. 일 피에서 주는 다크아칸이 마컨이 무한이기 때문에 공방 플레이를 하시게 되면은 이 모든 유닛의 영웅을 뺏고 시작하자마자 게임을 끝낼 수가 있어요. 이 영웅 자체가 쉴드랑 피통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전부 다 이 피, 삼 피, 사 피, 오 피, 육 피에서 나오는 영웅을 일 피가 다 뺏을 경우에 시작하자마자 이 킹 건물을 바로 푸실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맵을 보시면은 미네랄 자체가 되게 없어요. 되게 없는데 아홉 시만 되게 많습니다. 무조건 아홉 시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 맵의 승리 목적은 버티면 끝나는 게 아니라 제한시간 내에 킹 건물을 부셔야 게임 승리입니다. 자, 이렇게 초능력 유언을 주는데 마나가 무한이에요. 다 뺏으면 됩니다. 일 피로 하시게 되면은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다 뺏으면 그만입니다. 자, 여기는 숨겨진 유닛이 있는데 위쪽으로 가시면은 이 구석탱이에 드론이랑 고스트 이렇게 한 마리씩 줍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이거는 초반에 받으시는 게 좋아요.
준비됐습니다.
뭐 드론은 좋기는 한데 이 고스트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잘 들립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데미지가 이십이에요. 초반에 저글링 한 방.
여기는 케리건 중위. 나 기다리고 있다고.
그 다음에 barrack 하나 쳐놓고, 이 맵은 삼 종 쪽을 다 운영할 수가 있는데 드론 같은 경우는 저그 같은 경우는 이 spawning pool밖에 못 찍기 때문에 저글링밖에 못 뽑아요. 저글링이 얘가 나와요. 사막전갈. 완전 구덱이죠. 피가 구에 데미지 삼. 전혀 쓸모가 없기 때문에 저그 쪽은 혹시나 뭐 키우게 된다고 하면은 hatchery 피고 드론 뽑는 용도 거기까지만 뽑으시면 될 것 같고, 테란 같은 경우는 뭐 marine, marine medic, mechanic 이 정도 쓸 수 있고, 이 고스트를 뽑게 되면 probe가 나오는데 probe는 뭐 zealot, dragoon, 아칸 이 정도 쓸 수 있겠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란이 터렛을 짓게 되면은 역마가 나오고 프로토스가 쉴드 배터리를 짓게 되면은 하이템플러가 나옵니다. 하이템플러 두 마리 합치면은 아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 자체가 겹이 아니기 때문에 일꾼을 그렇게 많이 뽑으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알겠습니다.
우선은 메딕 두 마리 뽑아주고, 저걸로 약간 바보예요.
준비됐습니다.
입구가 아홉 시 자리가 입구가 되게 협소합니다. 협소하기 때문에 이 입구를 메딕 두 마리로 막게 되면은 못 들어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입구를 메딕 두 마리로 딱 막게 되면은 딱 막힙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그냥.
여기는 케리건 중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그 다음에 뭐 탱크 좀 올리고, 얘는 이쪽에 멀티 먹고요. 아홉 시 자리는 미네랄이 여섯 개, 그 위에 네 개 있고, 나머지는 뭐 한두 개밖에 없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 아홉 시 자리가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엠베 두 개. 저는 메카닉은 안 뽑을 거고 역마 뽑을 거예요. 테란은 역마, 이제 프로토스는 아칸. 미네랄이 여섯 덩어리 있기 때문에 일꾼을 한 부대 정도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현재 일꾼이 여덟 마리, 네 마리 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공방업 같은 경우는 삼, 삼업이 끝이 아니라 업글을 계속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완료.
팍팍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한 다섯 마리 정도 보내놓고,
업그레이드 완료.
자, 터렛이 십육 원밖에 안 하는데 이 터렛을 짓게 되면은 역마가 나와요.
저건 아예 못, 들어오지도 못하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역마의 스펙은 피가 백에 데미지가 이십, 어클 효율 일, 아머가 이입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유, 히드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드라 데미지가 구.
호출하신 분.
네네. 다크아칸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는 못 깰래야 못 깰 수가 없어요. 게임 자체가. 그 다음에 미네랄 두 개 있는 데가 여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렛은 한 방에 지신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게 완성되면은 왼쪽 게 전부 다 완성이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멀티를 먹는 이유는 업그레이드를 찍을 때 자원이 많이 소비가 되기 때문에 업글 찍으려고 멀티를 좀 많이 먹는 거고, 병력은 가격이 되게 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약간 마커나는 재미로 살아남으시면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방에 역마가 열한 마리. 이거는 뛰어갖고 일로 가자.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란 같은 경우는 계속 터렛만 지시면 돼요.
업그레이드 완료.
터렛만 계속 짓다가 마지막 웨이브 맞고 쳐들어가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 뭐야, 뒤집어버렸네. 자, 역마 앞으로.
준비됐습니다.
이 다크아칸 같은 경우는 죽어도 딱히 상관없어요. 맵 자체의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죽어도 상관없고 안 죽어도 상관없고.
업그레이드 완료.
대충 처리반
업그레이드 완료.
터렛은 계속. 열두 시에 보시면은 제한 시간이 있는데 이 제한 시간 안에 이걸 부셔야 됩니다. 킹 건물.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업그레이드 완료.
현재 방업이 오억, 공업이 육억, 육오.
업그레이드 완료.
이 방업만 잘 돼서도 피가 거의 안 달기 때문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쉴드 배터리 짓고요. 포지에서는 업글할 수가 없습니다. 가스가 들기 때문에. 쉴드 배터리는 백 원, 좀 비싸요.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돈이 없다, 야. 돈이 없어. 멀티는 뭐 거의 다 먹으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 라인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barrack 하나 줘놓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카는 쉴드가 이백십오, 피가 삼십오. 데미지는 삼십. 아칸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냥 역마만, 역마만 뽑으면 끝날 것 같은데요. 스티팩도 있고. 이 맵은 약간 특이하게 미네랄을 너무 없게끔 만들어서 공방으로 플레이를 하시면은 멀티가 없어요. 멀티도 없고 자원도 없기 때문에 업글도 제대로 안 나옵니다.
해충 처리반
열 마리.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또 이쪽 멀티 먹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울트라 같은 경우는 마컨 해주시면 좋아요. 영웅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영웅 울트라 맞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현재 데미지가 이십구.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마카는 거의 뽑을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다 고스트까지 뺏으면 좋죠. 이거 공업 효율을 받기 때문에 뺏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계속 털에 져갖고 영마 확보해주면서 멀티 다 먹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제한 시간이 한 삼 분 정도 남았을 때 쳐들어가시면 돼요. 계속 영마 뽑아주고 어클 계속 찍고요. 멀티는 뭐 이 정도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아, 영웅 울트라 몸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아칸에 있기 때문에 그냥 거의 처음, 처음에 해봐도 그냥 깨요. 어렵진 않습니다, 맵이. 그냥 마카로만 그만이니까. 현재 구억, 구억이랑 십억. 웬만한 애들은 피가 안 달아요, 지금.
업그레이드 완료.
저글링, 저글링이나 히드라는 피가 안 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원 상당히 많죠. 미네랄 삼천 원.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 이거 좋은데? 울트라한테 멜스트롬을 쓰면은 저기 안 때립니다, 이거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막 정령 데미지로 사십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때리지 마. 많이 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뭐 마커날 이유가 거의 없으니 잡으시면 됩니다. 스펙이 뭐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 좋아. 업그레이드 완료.
잡자. 씨, 별것도 아니네. 흘러도 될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자, 업글 자체가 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녹습니다. 애들 마린도 되게 많고요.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자, 나가자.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삼 분 남았기 때문에 쳐들어가야 됩니다.
여기는 레이너. 여기는 지미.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지금까지 뽑아놨던 모든 역마들 그냥 어택땅 하시면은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 분밖에 안 남았네. 이걸 부실 게 아니라 이것부터 빨리 부셔야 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야, 이거 끝났죠? 실패. 자, 이렇게 킹 건물을 부시면은 게임이 끝났습니다. 되게 이지해요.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업글을 그렇게 많이 찍을 필요도 없네요. 성근 같은 경우는 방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안 죽는데 이 킹 건물 같은 경우는 몇 대 치면은 일이 팍팍 들어가갖고 게임이 이렇게 금방 끝나버렸습니다.